2023년 경남을 빛낼 별, 오늘 만나볼 선수는 역도 선수 한명목 선수입니다. 한명목 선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경남도청 67kg급 한명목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한명목 선수 하면은 도쿄올림픽에서 4위를 하셨던 게 좀 사람들이 많이 기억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. 당시 좀 어땠나요, 대회는?
개인적으로는 일단 시합 때 저는 기록도 늘었고 그래서 뿌듯한 시합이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끝나고 보니까 이게 동메달이랑 1kg 차이인 걸 보고 좀 아쉬운 마음은 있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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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서 먼저 하시고 뒤에서 이제 기록을 또 그 선수가 더 들어올린 거였잖아요.
네네. 네네.
그때 좀 뭔가 동메달 정도는 좀 기대를 하고 있었을 것 같은데.
네네. 네네. 저도 이제 용상 3차 시기를 할 때, 이제 그 대표팀 코치님께서 이제 이것만 하면은 동메달이다.
네. 네.
그래가지고 저도 <laughs> 이게 무조건 메달이다 하니까, 그래서 저도 이제 뭐 동메달이라고 생각을 하고 들었는데, 그 이탈리아 선수가 원래 그 1, 2차 시기를 전부 다 실패를 했던 상황이었으니까 당연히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해버려가지고 밀리게 됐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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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후에 아쉬움이나 그런 게 좀 심적으로 힘든 점은 없으셨어요?
힘들지는 않았고, 그리고 저는 메달은 못 땄지만은 그래도 만족했던 것 같습니다.
네.
물론 땄으면 좋았겠지만.
목표했던 기록을 좀 낼 수 있었던 게 더 컸을까요?
네네. 네네. 목표했던 기록만큼 거의 근접하게 가서 후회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
후회 없는 경기를 하셨나요?
네네.
그 뒤에는 좀 부상도 있으셨잖아요.
네네.
발목이랑 손목에 좀 부상이 있었는데.
네네. 운동하다가 갑작스럽게 다쳐가지고 그렇게 왔는데 그게 조금 오래 갔던 것 같아요.
네. 네.
한 1년 동안 헤맸으니까 작년까지도 그냥 열심히만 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냥 안 되는데도 막 안 좋은데도 그냥 열심히만 했던 것 같은데 그게 오히려 더 막 안 좋은 악순환이 됐던 것 같아요. 네네.
부상이 있고 한 와중에 작년에 전국체전에 참가를 하게 되셨잖아요.
네네. 네네.
그때 좀 인상은 자존심 같은 종목이어서 더 금메달을 따고 싶으셨을 것 같은데.
네네. 제가 워낙 훈련도 못했었고 그랬기 때문에 인상에서만큼은 일단 모든 힘을 다 쓰자라는 마인드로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또 1kg 차이로 인상에서 금메달을 따셨잖아요.
네네, 네네, 네네,
그 1kg이라는 숫자가 계속 뭐 도쿄올림픽 때도 그렇고 전국체전에서도 그렇고 여러 희비를 가르는 것 같은데 그때는 좀 어떠셨어요?
네네, 네네.
그 1kg 차이로 우승했을 때는.
그 라이벌인 친구들도 인상 시합을 잘했어가지고 그래서 저도 아, 이번엔 잘못하면 지겠다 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들어가지고 금메달 따서 더 오히려 막 편하게 금메달을 땄을 때보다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음,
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스내치 같은 경우에는 계속 금메달을 따고 싶고 한국 신기록을 조금 더 세워보고 은퇴하고 싶습니다.
지금 한국 신기록 갖고 계신 게 뭐가 있으세요, 지금?
네네. 지금 인상에서 지금 147kg 가지고 있습니다.
인상에서
네, 네네, 67kg급에서.
67kg급인가? 올해는 아무래도 좀 작년보다는 더 건강한 몸이기 때문에 더 좋은 기록을 기대하고 있을 텐데 목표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?
네네, 네네. 일단 올해 한국 신기록을 세우는 게 첫 번째 목표이고 열심히 준비해서 합계까지 금메달을 노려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.